오늘은 좀 꿉꿉하고 그래서 잘 때 에어컨을 틀 건데 에어컨을 좀 보조 창문으로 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을 여닫는 게 편하니까 샤워하고 들어왔습니다. 아, 너무 상쾌하네. 너무 상쾌해. 바깥엔 꿉꿉한데 에어컨 틀어놔가지고 목덜미가 서늘해. 웅 소리가 들리실 텐데 뒤에 에어컨을 틀어놨습니다. 에어컨은 네오아미코 에어컨이고요. 220V 이용하는 에어컨이고 전력 소비량이 한 130W 정도 되는 에어컨입니다. 지금 바람이 1단 상태인데 켜보면 2단 소리가 제법 커집니다. 물론 바람도 훨씬 세게 나오고 3단 틀면 소리가 훨씬 강해지고 찬 바람도 멀리 나오게 돼요. 멀리 나오고. 그리고 또 터보 모드가 있어서 누르면 풍향이 아마 최대 아까 전에 3단보다 더 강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나오면서 에어컨도 조금 더 세게 나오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3단으로 이렇게 세게 틀면은 잠자는 거는 조금 <laughs> 어렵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만약에 나는 막 누우면 무조건 잔다라고 하시는 분은 3단 틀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1단 틀고 자거든요. 1단 딱 틀면 소리가 줄어들면서 충분히 잘 수 있는 그런 소음으로 변경이 돼요. 아, 선풍기를 조금 세게 틀었다, 약간 요 정도. 그리고 제가 이렇게 딱 앉잖아요. 그럼 뒤에서 에어컨 제 목덜미로 이렇게 바람을 쏴준데 이러면 솔직히 시원합니다. 물론 집에 있는 에어컨만큼 <laughs> 당연히 아니긴 해요. 차박 에어컨을 가정용 에어컨하고 비교를 해서는 안 되거든요. 왜냐면 전력 소비량이 이거에 한 10배 정도 돼요. 이거 10시간 돌릴 배터리로 1시간 돌리면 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용 에어컨이랑 비교하기는 좀 곤란하고, 이 에어컨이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에어컨들 중에서 전력 소비량이 제일 적어요. 그래서 차박용으로 요새 많이 판매되고 있는 에어컨 중에서도 냉방 능력 좀 약한 편이에요. 소비량이 적으니까. 이 130W라는 에어컨이 어느 정도의 용량을 먹는 거냐, 어느 정도의 전기를 먹는 거냐라고 한다면 시간당 대충 12A 정도 먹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12A 아마 조금 안 될 텐데 대략 12A. 그러면 내가 100A 배터리를 만약에 가지고 있다고 치면 8시간 정도 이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럼 배터리가 이제 바닥이 난다는 거죠. 내가 200A를 가지고 있다 그럼 16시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280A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1박 하는 데는 뭐 충분해요. 그러니까 전력 소비량이 적으면 덜 시원하지만 그만큼 배터리도 적게 먹죠. 장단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스펙들을 알았다. 결론은 그래서 시원하냐 아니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밤에 잠잘 때는 조금 쾌적하게 잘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낮에 해가 막 쨍쨍한 상황이에요. 차 안에 내부 온도가 진짜 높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때 이 에어컨으로 차량을 식힐 수는 없습니다. 차량 에어컨도 여름에 막 차가 뜨거울 때는 에어컨이 거의 풀로 돌잖아요. 그 풀로 도는 것도 용량이 아마 300-400W 될 거예요. 굉장히 세게 돌거든요. 그럼 언제 써야 되는가 하면 차박할 때 기준으로는 레이나 소형 SUV 있잖아요. 되게 작은 차들이 밤에 잠잘 때, 지금처럼 저 저녁 지금 9시 넘었거든요. 우리나라 여름은 습도가 되게 높잖아요. 얘가 습도를 잡아주기 때문에 쾌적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밖에서 습도가 95%일 때 이거 키니까 내부 습도가 75%였어요. 잠을 잘 잤었고 그때 비 올 때였는데 새벽에 추워서 <laughs> 에어컨 껐어요. 오늘은 비는 안 오고 있고 여름에 밤인데 잠을 뭐 적당히 잘 잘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이용 방법도 있는데 백패킹 텐트처럼 1, 2인용 딱 되게 작은 텐트 있죠. 잠만 자는 용도 타프 같은 거 하나 치고 텐트 되게 작은 거 하나 치고 완전히 간소화해서 캠핑하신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 미니멀에 에어컨 들고 간다는 게 어떻게 보면 언밸런스지만 다른 장비를 줄이고 에어컨 하나 구비해서 텐트 안으로 차가운 바람 넣어주면 텐트가 작기 때문에 에어컨이 없을 때보다는 훨씬 쾌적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저는 <laughs> 긴팔 긴 바지 입고 있어요. 제가 옷들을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뭐 어쨌든 이렇게 입고 있고 등 쪽이 지금 굉장히 시원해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앞은 살짝 덥고요. 누워보면 어떨지 저도 한번 누워봐야겠죠? 누워봅니다. 등으로 아까 비쳤던 찬바람이 이렇게 앞으로 가고 있어서 내가 확 느껴지진 않네. 이거를 좀 더 세게 트는 것도 방법인데 소음이 좀 크니까 이 바람을 얘가 약간 섞어주면서 이렇게 내려 보내줘요. 아, 시원하고 딱 좋은데? 다리 쪽 시원해요. 에어컨 바람이랑 뭔가 섞여 오나 보다. 시원합니다. 아유, 너무 좋네요. 뭐 사실 큰 차는 모르겠습니다. 스타리아, 스타렉스 같은 차에 네오아미코 사용하면은 그렇게 뭐 시원함 느끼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레이처럼 작은 차나 소형 그런 차들에게 좋을 것 같고, 텐트로 따지면은 백패킹용 텐트, 1, 2인용 텐트, 그런 텐트에 딱 적당할 것 같고요. 제가 이 에어컨을 뭐 예전부터 살 수도 있었죠. 작년부터도 살 수도 있었고 그랬는데 그때 안 한 이유가 이 에어컨 사도 뜨거운 열기를 내보내야 되는데 내보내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물론 뭐 창문 열고 이렇게 내보내거나 아니면 뭘 만들어서 내보내거나 뭐 그렇게 해야겠죠. 당연히 열기를 내보내려면. 근데 그걸 완벽하게 만들기 어렵잖아요, 솔직히. 근데 지금 제가 잼에서 요거 받았는데 세트로 받았거든요. 뜨거운 열기 내보내는 열풍관을 밖으로 내보낼 때 창문, 차량 창문에 딱 맞게 재단해 놓은 이 플라스틱을 함께 받았죠. 그리고 이 열풍관은 원래 하나 들어있는데 잼에서 하면 두 개를 줘요. 하나를 더 준다는 거죠. 두 개를 또 연결해요. 꽉 이렇게 돌리면 조여지거든요. 넉넉한 길이로 바깥으로 열을 빼는 거죠. 제가 만약에 에어컨 혼자 샀다고 하면은 이런 환풍관 구멍을 제대로 못 만들고 막 천으로 막 덕지덕지 자석 붙이고 또 그렇게 난민 컨셉으로 했을 수도 있는데, 다행히도 잼에서 지금 차량마다 다 커스터마이징 해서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지난번에 차박할 때는 이쪽 운전석 뒤에다 올려놓고 뺐는데, 이렇게 빼면은 열풍관을 조금만 써도 돼서 좋긴 한데, 대신에 이건 혼자 잘 때만 가능한 세팅이고, 잼에서 현재 세팅한 거는 레이에서 둘이 잘 때에도 에어컨을 틀고 잘 수가 있는 방법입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자고요. 하고 새벽에 제가 뭐 추워서 얘를 끌지 아니면 뭐 이대로 푹 잠을 잘지 뭐 이런 것들은 또 저도 잡아야 하니까. 어제 에어컨 틀고 잤죠? 아침 새벽 한 5시, 6시쯤에 또 껐어요. 추워가지고 끄고 잘 잤습니다. 덕분에 잘 잤어요.